오늘 본문은 요즘 우리식으로 말한다면 바울의 이심 재판, 일 차 재판은 어떻게 보면은 예루살렘 그 소요가 막 일어나고 소동이 일어난 즉시 그 자리에 있었던 그 천부장이 주재했던 재판, 현장에서 자료를 조사하고 그곳에서 유대인 제사장들과 바울이 서로 다투었던 그 재판이 기초적인 자료와 상황에서 바로 일어났던 첫 번째 재판이라고 한다면, 이제 그들은 가이사랴로 와서 총독부의 관저에서 당시 총독이었던 벨릭스에게 재판하면서 이심이 시작이 됐고, 오늘 이제 그 사이에 총독이 바뀌면서 이 년의 세월이 흘러서 베스도가 새로 총독이 됐, 됐고요. 그 베스도는 이제 나는 이 바울이 로마 시민으로서 가이사 황제 최종 로마의 재판을 요청하기 때문에 그에게 이제 보내기로 결정을 했고, 이심 재판, 총독이 이곳에서 하는 재판은 오늘로서 마무리를 짓기로 했다. 이렇게 오늘 분명히 소개를 하면서, 그런데 로마 황제에 보내려면 내가 뭔가 보고서를 써서 보내야 되는데, 물론 벨릭스나 베스도도 예루살렘에 있던 어, 천부장의 보고서를 받았죠. 에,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일 심 재판 결과를 이 심에서 보고, 그리고 이 심에서 재판에서 결정을 삼 심으로 보내는 것과 마찬가지로 어, 베스도도 이제 이 심 재판의 내용을 쓰려고 하다 보니 바울이 죄가 될 게 하나도 없는데 죄가 될 것도 없는 사람을 황제에게 보내 또 재판받게 한다? 이거는 어, 잘못된 거죠. 죄가 없으면 풀어줘야 되는 것인데, 그런데 어쨌든 이 무엇을 때문에 이렇게 다투는가, 그 내용들을 좀 더 한번 자세히 알기 위해서 이렇게 최종 재판의 자리를 마련했다고 그렇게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것은 이제 오늘 본문은 베스도의 법정에서 일어난 일이고요. 특별히 그곳에서 오늘은 로마 총독인 베스도뿐 아니라 당시에 로마 지역에 로마가 임명한 그 지역의 자치적인 일정의 자치권 권력을 가진 왕, 분봉왕이라고도 하고, 어, 그곳을 로마가 인정해준 그러한 왕인 바로 헤롯 가문의 아그립바 왕. 이 사람은 헤롯 아그립바 이 세로 어, 알려진 왕이고요. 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을 때에 한번 예수님이 빌라도가 그때도 마찬가지로 당시 유대 지역의 왕인 헤롯에게 한번 보내잖아요. 내가 봤을 때, 빌라도가 봤을 때 좀 죄가 없는데 헤롯 당신이 보고 좀 판단해달라. 당신 이 지역의 왕이니까 뭔가 어, 예수님이 죄를 받을 만한 그러한 좀 더 이 지역에 맞는 뭔가 죄목을 찾을 수 있지 않겠느냐. 나는 로마 사람이니까 잘 모르니까. 그렇게 해서 보냈을 적에 헤롯은 전혀 어, 그것에 대해서 제대로 된 답을 하지 못하고 그냥 예수님이 이적을 일으키는 호기심 많은 사람으로만 보고 나도 모르겠다. 빌라도에게 다시 보냈던 그 헤롯, 그 헤롯이 헤롯 안티파스라는 사람인데 그 헤롯 안티파스의 손, 에, 증손자뻘 되는 것이 바로 오늘 이 헤롯 아그립바 나오는, 헤롯이라 말은 빼고 아그립바라고 나오는 사람이죠. 그러니까 아, 손자뻘이지. 증손자가 아니고. 증손자는 예수님이 태어났을 때 에, 어린아이를 다 죽이라고 명했던 그 헤롯의 증손자요. 그 예수님 당, 태어났을 당시에 헤롯의 아들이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릴 때 나는 모르겠다. 예수님을 조롱했던 그 헤롯이 헤롯 안티파스인데 그 안티파스의 에, 그러니까 형제 중에 아리스토블로스라는 사람이 있는데 그 아리스토블로스의 손자가 오늘 이 아그립바입니다. 그러니까 아, 아리스토블로스는 성경에도 이름이 나와요. 근데 헤롯 가문에서 유일하게 기독교인 한 사람 나왔는데 그게 아리스토블로스예요. 그러니까 헤롯도 하나의 왕의 가문인데 그 중에 예수님 태어날 때 다 사내 아이를 죽여라. 동방 박사들이 찾아가서 만났던 그 헤롯, 그 헤롯의 아들 중에서 가장 에, 다 문제가 있었어요. 근데 그 중에 세 명에게 땅을 나눠줬는데, 그런데 그 중에 또 한 명의 아들이, 신실한 아들이 아리스토블루스예요. 그러니까 아리스토, 헤롯 아리스토블루스의 아들이 헤롯 아그리파 일 세. 오늘 나오는 이 사람은 그 아그리파의 아들. 옛날에 서양 사람들은 자기 아버지 이름 그대로 쓰는 경우가 많고 지금도 그렇죠. 그래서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이 아그리파가 헤롯 사람이라는, 헤롯의 왕이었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지금 우리는 이 재판의 자리에 로마 총독이 있고 왕이 있고 그리고 유대인 대제사장들이 있고 바울이 있는 그 장면을 우리가 보는 것입니다. 재판의 자리는 당시의 모든 그 사회 문제가 가장 극단적으로 가장 진실되면서 가장 거짓되게 나타나는 축소판이 재판의 자리가 됩니다. 로마는 인류 역사의 두 가지를 자랑하는데 하나는 건축이고요, 하나는 법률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로마의 많은 유적들, 특별히 그들이 유명한 것은 그 어떤 건물도 건물이지만 이 수로, 수로, 물을 이렇게 상수도, 하수도 장치를 해놓는 것이 오늘날도 수천 년이 지났는데도 물 하나 새지 않고 쓸 수 있을 정도로 그 건축이 대단하고요. 또 하나 로마가 자랑하는 것이 법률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 베스도가 그래서 이 재판에 대해서 아주 자부심 있게 아주 뭔가 그 법적인 원칙이 담긴 태도를 보이잖아요. 우리가 이러이러한 법에 의해서 하고 있는데 유대인들은 무조건 바울을 그냥 우리 손에 넘기기만 해라. 우리가 알아서 죽이든 죽이고 살리든 할 테니까 백 퍼센트 죽이겠지만 그런 막무가내 식으로는 우리 로마 사람들은 어, 이런 법적 문제를 처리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법을 가지고 유대인을 한 수 아래로 보는 거죠. 너네들이 하나님 믿는다고 해도 법적으로는 우리보다는 안 된다. 뭔가 그러한 자부심을 가지고서 오늘 이, 이 법정에서의 일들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을 봅니다. 오늘 우리나라도 마찬가지, 참 법정에서 여러 가지 일들로 모든 사람이 어려워하는 것을 보면 특별히 또 연결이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어쨌든 오늘 본문은 그러한 로마의 법정 중에서 일반 사건을 다루는 건 아니었던 거죠. 민사 형사가 아니고 바로 종교 법정을 다루면 장면을 통해서 중요한 것은 오늘 우리에게 믿음이 무엇인가, 영적 전쟁의 모습을 우리에게 근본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의 영적 전쟁이 정말 첨예하게 부딪힌 건 이 재판장 자리도 그중 하나라고 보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이 영적 전쟁의 현장에는 바울과 같이 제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믿음 안에 믿음의 확장을 위해 헌신하는 자가 있는 반면에 베스도와 같이 믿음을 그냥 여러 삶의 한 분야 중에 하나로만 취급하는, 그래서 어떤 정치, 경제, 사회, 문화, 그중 하나 종교, 이러한 식으로 취급하면서 오늘 베스도의 이 태도는 다분히 행정적이고 업무적이고 다분히 하나의 교양으로서의 믿음을 대하는 그러한 그저 신앙이라고 하는 것을 하나의 문화, 유대인들이 자꾸 이거 가지고 우리를 시끄럽게 하고 사회를 혼란시키는데 그 어, 유대인만의 특성 아니냐라고 하는 그러한 모습으로 이해하려는 태도를 우리는 베스도를 통해 보고요. 또 하나는 아그립바 같이 이 사람은 헤롯 가문이기 때문에 믿음의 문제는 확실하게 얽혀 있습니다. 이 아그립바가 자기의 할아버지, 작은 할아버지죠. 친할아버지는 아리스토블로스지만 신신학 기독교 가문이지만 그 신앙은 그 밑에 아그립바 일 세, 이 세에게 이어지지 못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작은, 하, 작은 할아버지인 헤롯 안티파스, 아까 말씀드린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기 전날 왔었을 때에 예수를 그저 조롱함으로 죄를 짓고 나중에 죽고 말았던 그 헤롯 안티파스의 이야기, 자기의 왕의 가문 중에 있었던 일 중에 예수님에 관한 일에 대해서 아그립바가 왜 몰랐겠습니까? 당연히 공부를 했죠. 우리가 유대 지역을 통치해온, 그래도 백 년 이상 유대 지역을 통치해온 왕의 가문인데 우리에게 이러이러한 역사가 있다. 그 중에 예수라는 사람이 있고 우리의 작은 아버지, 작은 할아버지 헤롯 안티파스가 그를 십자가에 죽는 걸 방치를 했고, 또 우리의 증조 할아버지 대헤롯이라고 하는 그 헤롯은 그 예수가 태어날 때 동방 박사가 왔는데 그 예수가 왕이라고 그러는 바람에 그 베들레헴 지역에 어린 사내 아이를 다 죽였다. 그 예수다. 왜 모르겠어요? 그리고 자기 친할아버지는 아리스토블로스인데 이분이 예루살렘에 오셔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그리고 그를 이은 교회는 진리다. 그것을 아들과 손자에게 왜 얘기를 안 했겠어요? 그래서 이 아그립바는 반드시 신앙과 엮여 있어요. 회피할 수 없어요. 그런데 이 아그립바는 어떻게 했느냐? 내심으로는 신앙을 짐짓 거부하고 멸시하고 적대하는 그러한 모습이 아그립바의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 오늘 사도 바울의 이심 재판을 통해 세 사람의 입장을 볼 수 있는 것이죠. 바울과 같은 믿음의 사람의 입장, 베스도와 같은 중립자, 냉담한 사람. 그거는 하나의 유대민족들끼리의 얘기고 교양 있는 로마의 사람의 이성적인 판단으로는 그게 뭔 소리인지 잘 모르겠고 그건 하나의 당신들의 문화 아니요 이렇게 취급해버리는 냉담적이고 중립자적인 소위 모습, 그리고 아그립바와 같은 적대자들의 모습, 이 셋이 얽혀서 오늘 이 사도 바울의 이심 재판에는 보이지 않는 영적 전쟁이 벌어지고 있다는 것을 오늘 본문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오늘 우리 시대도 그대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 셋으로 구분할 수가 있어요. 가장 많은 것은 어떻게 보면은 베스도처럼 교양으로 믿음을 이해하고 그저 예수 믿고 신앙 갖는 것은 하나의 그 사람의 선택의 문제로 그냥 취급하는, 그리고 기독교에 대해서도 지식은 있고 알고는 있지만 믿음에 대해서는 눈 감은 그러한 모습의 사람들이 한편에 있고, 또 하나는 아그립바와 같이 뭔가 신앙과는 얽혀 있어요. 집안에 잘 믿는 사람이 있어. 집안에 한 명은 정말로 믿는 자가 있어서 신앙에 얽혀 있지만, 그러나 그 사람은 그것을 속으로는 적대하고 그러한 사람들. 오히려 예수 믿는 자를 은근히 핍박하고 그들에게 뭔가 많은 것으로 얽혀 있지만 그 속에는 반감이 있는 자들. 그리고 세 번째는 사도 바울과 같이 우리 믿는 자들. 이렇게 셋이 오늘 우리 시대에도 그대로 어, 있다고 하는 것을 기억하면서 이 법정을 보면 이것은 단지 이천 년 전 사도 바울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가 겪고 있는 영적 전쟁의 현장을 그대로 보여주는 줄로 믿습니다. 잠시 우리는 구체적으로 이제 이 베스도와 아그립바의 입장과 태도와 그 마음 상태를 한번 살펴볼 수가 있겠습니다. 우선 이 로마 총독 베스도와 같은 냉담자들, 정말 영적인 것에 대해서 무지하고 오히려 자기가 더 교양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는 이러한 사람들은 왜 도대체 이게 문제가 되는지를 모르겠다는 것이죠. 바울을 죽여야 한다고 그렇게 유대인들은 지금 내게 와서 압력을 가하고 바울을 내놓으라고 하는데 그에 합당한 죄가 뭔지 모르겠다. 그래서 나는 그것을 지금 알려고 바울을 여러 공개된 자리에 불러서 어, 물어보고 있다. 그 말을 하는 것 중에서 뭔가 죄가 될 만한 것이 있다면 나한테 좀 알려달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 베스도의 입장입니다. 영적으로 무감각하고 그저 세상의 권력, 세상 것만이 전부인 줄 아는 전형적인 불신앙인의 모습 그대로인 것입니다.
이 믿음과 영적인 신앙을 문화적인 문제로 이렇게 다루는 로마 총독 베스도와 같은 이들은 오늘날 너무나 우리 주변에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여기에서 분명하게 우리 스스로 확신하기 위해 서야 될 것은 구원을 받는 것은 문화의 문제가 아닙니다. 문화라는 것은 사람이 누구나 적응해 갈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정말로 무슨 에스키모에서 태어나면 또 거기서 맞게 살아가는 거예요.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는 그 문화를 뛰어넘는 내 삶의 근본적이고 생명과 같은 내 생존의 분명한 이유가 무엇인지에 대한 해답을 찾는 것이 하나님 주신 인간의 모습인 것입니다.
아멘.
삶과 죽음, 삶의 의미에 대한 깊은 그러한 하나님의 우리를 향하신 문 두드리심, 그리고 그로 인한 우리의 변화, 그것이 우리 속에서 진실되게 우리에게 말 걸어올 때에 그것 앞에 온전하게 우리가 무릎 꿇지 아니하고 온전하게 마음을 열지 않으면 믿음은 그저 교양 수준에서의 하나의 관심사에 베스도와 같이 도대체 왜들 이러는 것인가, 이러한 것에 그치고 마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는 베스도 이전의 본디오 빌라도와 같은 이러한 소위 중립자, 냉담자의 모습은 결국은 죄인으로 정죄받을 수밖에 없다고 하는 것을 기억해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 속이고 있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잘 살고 있어. 누가 그렇게 보장해 줍니까? 여러분, 내가 오늘 하루 바쁘게 살았다. 세상 속에 떵떵거리며 살았다. 뭔가 그래도 나름 착한 일도 했다. 그래도 내가 잘 살고 있다고 누가 보장해 줍니까? 자기 스스로를 속이고 있는 거예요. 진정 내가 잘 살고 있다고 확인받으려면 나의 마음을 알아주고 나의 삶 속에 찾아오셔서 나의 깊은 마음 속에 좌절과 어둠을 분명히 일깨워 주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위로하고 격려하는 그분을 만나지 않으면 나는 잘 살고 있어. 나는 아무 문제 없어. 무슨 거짓말입니다.
아멘.
그 속에는 허위가 있고 자기에 대한 치장이 있고 내 자신을 스스로 내가 감추는 그러한 비진실, 거짓이 있다고 하는 것을 분명히 주님 우리에게 알게 해주십니다.
아멘.
바로 베스도의 잘못은 여기. 남들이 볼 때 아무 문제 없죠. 아, 그 높은 총독이 그렇게 정도까지 신사적으로 대접해주면 되는 것 아닌가. 그것은 일반 법정의 얘기고, 지금 이 자리는 우리의 참된 삶이 무엇인가, 내가 진정으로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를 바울은 깨우치는 그러한 호소이기 때문에 그것을 외면한 죄, 그것을 베스도는 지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아그립바는 더 사실은 이 자리에서 많은 점잖한 것 같고 사실 말할 기회도 많지 않지만 그 속에는 진정으로 그가 당연히 했어야 하는 회개와 참회를 하지 아니한 무시무시한 죄가 있는 것입니다. 사실은 여기서 볼 때 베스도보다 더 많은 말을 해야 되는 것은 아그립바예요. 왜? 아, 베스도가 물어보죠. 하, 이 예수라는 사람을 전하는 바울이 무슨 죄가 있나 잘 모르겠습니다. 그때 아그립바는 얘기를 해줘야 되는 거야. 이 사람 우리는 너무나 잘 압니다. 예수라는 사람 우리는 조상 때부터 배웠습니다. 왜? 우리 집안과 뗄래야 뗄 수 없게 얽혀 있거든요. 우리 증조 할아버지가 예수가 태어날 때에 그 근방에 사냐를 다 죽였어요. 그 얘기를 해야죠. 우리 작은 할아버지 헤로드 안티파스가 예수님 십자가에 달린 그날 본디오 빌라도 보내서 만났습니다. 그때 우리는 까마득하게 모르고 그냥 조롱해서 작은 할아버지 보냈어요. 작은 할아버지 보내서 죽고 말았는데 얼마나 그 일이 땅을 칠 일인지. 우리 할아버지 아리스토블루스는 그 일을 놓고 평생 아버지와 그 동생의 죄를 놓고 평생 기도하셨습니다. 이 얘기를 아그립바가 해야죠. 그것을 안 하고 입 닫았습니다. 이것은 아그립바의 마음속에는 아, 나 알아. 들었어. 우리 집안하고 얽혀 있어. 내가 너무나 잘 알지. 그래도 나는 싫어. 라고 하는 적대적인 자의 모습이 있는 것이죠. 여기에서 아그립바는 엄청난 기회를 놓친 거예요. 자기의 작은 할아버지, 증조 할아버지가 예수님에게 지은 죄를 그나마 자기의 친할아버지 아리스토블루스가 신실하게 교회에 협력하고 사도 바울이 그를 언급해서 이름이 나올 정도로 아리스토블루스의 그러한 이름이 언급될 정도로의 그 죄를 더 확고하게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아그립바는 여기서 그만 자기는 왕이고 자기는 이제 왕으로서 갓 부임한 로마 총독을 어떻게든지 좀 눌러야 되고 내가 여기 왕이다 이 위신을 세우는 그 자리에서 저 죄수와 연결된 문제를 언급하고 싶지 않다고 하는, 나는 그렇게 지체높다고 하는 왕이라는 삶의 허울과 껍데기로 인해 그 귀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죄의 기회를 놓치고 만 그러한 아그립바 이 세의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입니다. 작은 할아버지 헤롯 안티파스가 저지른 죄를 씻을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왔지요. 누구보다도 강력한 복음의 역사로 지금 선포하고 있는 사도 바울 앞에서 얼마나 좋은 기회입니까? 그러나 아그립바는 자신의 할아버지였던 아리스토불로스와 같은 믿음의 길을 가지 못하고 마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날 주변에, 우리 주변에도 얼마든지 있죠. 집안에 한 사람 믿음이 신실한데 오히려 그를 은근히 무시하고 핍박하는 그러한 아그립바 같은 사람들, 자기의 삶의 허울을 깨지 못하는 사람들, 우리 주변에 너무나 많이 있는 것입니다. 바로 이 모든 불신자와 적대자들, 냉담자와 바로 믿음의 반대자들 앞에 신실한 사도 바울은 지금 담대하게 조금도 그러나 굴하지 않고 이제 복음의 큰 은혜를 선언하게 되는 그것이 바로 이십육 장부터 시작이 되는 바울의 변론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영적 전쟁 속에 지금 살고 있는 것입니다. 재판정은 총성 없는 전쟁이요, 그야말로 서로 죽고 죽일 수밖에 없는 그러한 자리가 되지만 그곳에서 우리는 사도 바울과 같이 베스도와 같은 냉담자들을 일깨워야 됩니다. 당시 지금 로마 총독으로 있지만 진정한 하나님의 세계, 진정한 삶의 최종 결론이 지어지는 그 자리를 바라봐야 된다. 그것을 일깨워야 되고 또 아그립바와 같은 적대자들이 다시 돌아오도록 해야 됩니다. 당신은 분명히 알고 있지 않느냐. 무엇이 옳은가? 당신들의 조상들이 이미 겪었지 않느냐. 돌아오라. 이것을 우리는 깨우쳐 줘야 할 줄 믿습니다. 예수를 믿지 않는 것이 죄가 되는 줄 모르는 사람, 그들에게 사도 바울은 바로 그러한 진정한 복음과 진리에 눈 감는 것은 당신들의 삶에 불성실한 것이다. 왜냐? 진정으로 신앙을 부정하는 것은 내 삶의 근원에 대하여 부정하는 것이기 때문에. 또한 믿음의 세계에 눈 감는 것은 우리가 마지막 삶의 결론을 맞이해야 한다고 하는 절대적인 진리에 회피하고 있다고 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예수를 믿지 않는 것은 내 삶에 불성실한 거야. 진실되지 않은 거야. 스스로의 거짓과 속임으로 나는 괜찮아, 잘 살고 있어 라고 하는 거짓 위에서 살아가도록 네 삶이 허락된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것을 깨뜨리고 정말 우리의 삶 앞에 진실하려면, 성실하려면 끝까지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도록 붙들고 그를 끝까지 놓지 않고 결론을 내려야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의 재판장과 같이 분명히 주님 주신 그 기회를 날려버린 것을 냉담자들과 적대자들은 두고두고 회개해야 하고, 그리고 이렇게 바울의 재판장같이 그러한 기회가 주어졌을 때 그 귀한 바울에게 직접 복음을 듣는 그 기회를 하나님이 주실 때에 진실되게 응답하고 받아들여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이제 바울은 냉담자들과 적대자들 앞에서 선포하기 시작합니다. 바울처럼 우리는 영적 전쟁의 자리를 마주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어떤 상황에든지 주어진 기회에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바울은 이 재판의 자리에 그저 자기 변호나 하고 자기 한 목숨 풀려나고 선처받기를 구걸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또한 바울은 자신의 처지에 위축되지 말고 전했습니다. 바울은 죄수의 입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낮은 신분이고, 그렇기 때문에 자기가 이 년 동안이나 감옥에 갇혀있는 그러한 형편 속에 위축될 수 있었지만 오히려 그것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당하는 것이기 때문에 자랑이 되었습니다. 이것은 바울이 평소에 꾸준한 기도와 또한 복음 안에서 살았기 때문에 그러한 전파의 기회가 주어졌을 때 바로 서슴없이 하나님의 복음을 가감없이 전하게 된 것입니다. 늘 성령 충만을 지켜나갔던 것입니다. 오늘 말씀 세 가지로 결론을 맺겠습니다.
아멘.
베스도와 같은 냉담자들, 아그립바와 같은 적대자들 앞에서 우리도 어떤 상황에서도 담대히 주님을 전파한 바울과 같은 믿음의 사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비록 자신의 처지는 약해 보이고 죄수라는 너무나 때로는 남들이 볼 때는 정말로 업수 여길 만한 그러한 처지에도 조금 더 굴하지 않고 오히려 더 자랑스럽게 복음을 선포한 이 바울의 모습, 이 영광이 우리의 앞날의 모습이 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이 능력은 기도 속에서 나왔던 것이죠. 우리도 기도하면 하나님 반드시 바울과 같은 담대한 선포자가 되게 하실 줄 믿고 늘 기도에 힘쓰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도 바울의 베스도 법정에서의 모습과 같이 세상은 냉담자들, 소위 중립이라고 자처하는 영적인 무감각의 사람들과 때로는 아그립바와 같이 모든 것을 알고 있으면서 엮일 수밖에 없으면서도 적대하고 냉소하고 침묵하는 그러한 자들 앞에 그 영적 전쟁의 현장 속에서 사도 바울과 같이 자신의 처지에 조금도 흔들리지 아니하고 자신의 어떠한 형편과 상황 속에서도 복음을 전하고 주님을 나타낸 그 영광의 삶이 우리가 걸어야 할 남은 생이 되도록 하나님 우리에게도 사도 바울과 같은 믿음과 영을 충만하게 부어주시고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그리하여 우리가 이 땅에 이제 남은 생을 살면서 베스도와 같은 이들, 아그립바와 같은 이들을 주님께로 인도하는 그 영광, 하나님 나라에서의 상급이 우리에게도 허락되도록 하나님 날마다 기도하며 성령 충만한 삶으로 이루어져 나가도록 주님 이끌어 주실 것을 믿사옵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